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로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이죠. 제가 찻집 오픈 준비를 하면서 조금 소홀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영상을 잘 준비했으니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최근에 가산 디지털 단지역 오 분 근처에 찻집을 오픈해서 부지런히 운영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근처에 오실 일이 있으시면 꼭 한번 들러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눌 주제는 나의 일상을 단단하게 만드는 습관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좋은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혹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내가 기르고 싶은 좋은 습관이 있으신가요? 사실 연말이 되거나 연초가 되면 올해 또는 내년에 내가 기르고 싶은 습관들, 그리고 달성하고 싶은 목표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내기 마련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갖고 있는 좋은 습관들, 내 일상을 단단하게 만들어준 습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추천하고 싶은 좋은 습관은 차를 마시는 거예요. 저는 차를 마시면서 기록을 하면서 이 두 가지의 습관이 굉장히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을 정말 자주 했는데요. 기록을 만나기 전까지 차가 저에게 시간을 선물해줬고, 기록을 만난 다음부터는 차와 기록이 모두 저에게 각각의 시간을 선물해주고 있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기록의 가장 큰 장점은 나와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차도 마찬가지거든요. 누군가와 함께 차를 마시는 시간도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혼자서 차를 마시는 시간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조용한 공간에 나 혼자 가만히 앉아서 차를 우리고 그렇게 우려낸 차를 마시다 보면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에 하나하나씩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살아왔지? 내일 하루는 어떻게 살면 좋을까? 앞으로 어떤 일을 하면 좋고 내가 지금 직면한 문제들은 무엇일까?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등 정말 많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차와 기록이 나에게 선물하는 이런 시간이 많아지면 내가 나를 가장 잘 안다는 확신이 생기고 그 확신이 일상의 단단함을 줍니다. 제가 차를 마시는 걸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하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떤 차를 좋아하세요? 저도 차를 마셔보고 싶은데 접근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이번에 찻집을 준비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저와 비슷한 관심사 그리고 나이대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 차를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참 많이 했는데요. 만약 차에 관심이 있으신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거나 차에서 나만의 취향을 찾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지유명차 가산점으로 찾아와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는 매일 마시는 차는 대체적으로 변하는 편인데 주로 보이차를 마시는 걸 즐겨 하고요. 날씨에 따라서, 기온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내 몸 상태에 따라서 선호하는 차의 종류가 달라지기도 하고, 같은 차라고 해도 어떤 온도에 어떤 차도구에 우리냐에 따라서 차의 맛과 향이 달라지는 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사실 다양한 차도구가 있으면 나의 취향에 맞는 차를 찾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지겠지만 차 생활을 시작하는 데에 그렇게 많은 돈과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티머그 하나랑 티백 하나, 티포트 하나랑 잎차 하나, 이렇게 시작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각자의 취향에 맞는 차를 찾아보시고 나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조금 더 많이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좋은 습관은 역시나 기록하기입니다. 저는 bullet journal을 기록하면서 정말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해요. 제가 만나는 사람들도 많이 달라졌지만 하루를 보는 시각도 꽤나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말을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 근데 원래부터 아날로그 기록을 좋아하셨으니까 그렇게 기록을 지속할 수 있게 된 거 아닌가요? 근데 저는 사실 기록을 삼 개월도 지속하지 못하던 사람이었답니다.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한창 이맘때쯤 bullet journal 다이어리든 시판되는 다이어리든 노트든 무언가를 열심히 탐구하고 거기서의 자신의 취향을 발견하고 난 다음에 그걸 구매하고 한창 그것에 매료되어 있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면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조차 까먹는 사람들. 제가 딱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어, 그만두는 이유들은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어느 날은 오타가 생겨서, 더 멋진 다이어리가 등장해서, 빼먹는 날들이 많아져서, 이런 날들이 쌓이면 다이어리나 노트에 대한 애정이 식고 그렇게 버려지기 일쑤였거든요. 그때 당시만 해도 그냥 단지 내가 좀 의지가 부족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나와 맞는 기록 방법을 찾지 못해서 지속이 힘들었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날로그 기록을 좋아하시는 분들, 반대로 아날로그 기록에 관심은 있지만 지속이 어렵거나 시도를 하지 못하는 분들께도 저는 bullet journal이라는 기록 방법을 추천드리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꼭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bullet journal의 가장 큰 매력은 나에게 필요한 기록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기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달, 매주, 매일 양식을 그리는 것이 귀찮지 않나요? 그게 좀 불편하지 않나요? 라고 묻기도 하시는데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저걸 어떻게 다 일일이 손으로 그리고 앉아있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번거롭지 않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떤 기록을 남기는 게 좋을지 모르겠다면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양식을 참고해서 나만의 양식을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에 대한 탐구를 할 수 있는 About Me 페이지, 그리고 연초에 세우기 좋은 만다라트나 버킷리스트 페이지, 그리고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정들과 성과를 체크할 수 있는 데일리 페이지, 위클리 페이지, 먼슬리 페이지, 이렇게 먼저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좋은 습관, 필사하기입니다. 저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습관인데요. 독서노트를 만드셔서 책 속에서 발견한 문장들을 필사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아니면 제가 남기는 기록 중에 하나인 문장들을 수집해서 필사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대학이나 논어 같은 고전들을 필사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저는 현재 세 가지를 모두 하고 있는 상황이고 각각의 매력이 정말 다르다는 느낌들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도 필사에서도 나만의 취향을 찾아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독서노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책 속에서 발견한 문장과 함께 본인의 사유를 꼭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히 이 문장이 어떤 감정을 일으켰는지 적어보셔도 좋고, 나라면 어떻게 할 것 같은지 이런 가정을 세워보시는 것도 충분히 의미가 있으니까요. 문장을 수집하고 사유를 하고 그다음에 나에 대한 물음을 던져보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많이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생각외로 서양 고전을 읽으시는 분들은 많으신데 동양 고전을 읽는 분들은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왜 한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논어, 중용, 대학 이런 고전들을 읽으시는 분들은 꽤 있으셔도 저와 비슷한 연령대 이십, 삼십 대에서 동양 고전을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보기 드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래된 책이라는 고정관념이 있기도 하고 구절구절 해석을 읽지 않으면은 전체적인 의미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동양 고전을 하나하나씩 한 줄씩 필사를 하다 보면 실제로 얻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차를 마시면서 동양고전을 필사해 보시거나 아니면 하루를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한 줄씩 필사를 해보시는 경험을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 쌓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의 좋은 습관 말씀드렸는데요. 근데 우리 좋은 습관 기르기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쉬웠으면 모든 사람들이 각자가 바라는 인생을 살고 있지 않겠어요? 그게 어려우니까 가끔씩 어떤 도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번에 커버서울이 좋은 습관을 기를 수 있는 키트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키트를 한번 같이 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커버서울의 해빗 키트 같이 한번 둘러볼까요? 우선 수많은 종이들과 이렇게 보이는 타이머가 있는데요. 저는 구글 타이머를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없으시다면 이번 해빗 키트에서 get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연간 달력 포함되어 있고요. 책상 위에 놓을 수 있는 작은 사이즈의 탁상형 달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탁상형 달력 같은 경우에는 앞면에는 이렇게 날짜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나의 좋은 습관들을 관리하고 체크할 수 있는 양식들이 간략하게 기재되어 있으니까 좋은 습관 기를 때 많이 보고 많이 체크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셔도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 두 매가 들어있는데 탁상형 달력에 사용하셔도 좋고 연간 달력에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두꺼운 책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하나는 J라고 하나는 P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정확하게 어떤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추측하기로는 아무래도 그 엠비티아이의 J와 P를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 싶었는데요. 실제로 안에 있는 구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J라고 적혀져 있는 책 같은 경우에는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나 기록할 수 있는 양식들이 훨씬 더 세세하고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P라고 적혀있는 책 같은 경우에는 좋은 습관을 조금 더 재미있게 관리하고 기록할 수 있는 양식들로 채워져 있고요. 두 책의 매력이 조금 달라서 하나를 사용하셔도 좋지만 두 가지를 병행해서 조금 더 다채로운 기록을 남겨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J와 P, 여러분은 어떤 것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그리고 조금 재밌다고 생각했었던 것은 바로 이 북마크처럼 생긴 기록 페이지였었는데요. 이게 점선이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하나씩 뜯어서 사용할 수 있고 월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가 자주 읽는 책, 자주 사용하는 다이어리 이런 것들에 꽂아서 내 건강과 관련된 것들을 기록하거나 내 습관, 독서 관련된 내용을 기록하기에도 참 좋아 보였습니다. 한 페이지씩 나눠져 있는 mood tracker와 Habit checker 페이지도 있고요. 그리고 연초에 정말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이 들었던 만다라트 페이지도 한 페이지로 정리된 게 있었습니다. 저는 매년 연초에 만다라트랑 버킷리스트를 매번 정리하는 사람이라 가끔씩 만다라트 줄 그리기가 귀찮아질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 이런 거 사용하면 너무 좋겠죠. 만다라트 페이지는 이곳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만다라트 계획표를 정리하고 백 일 동안 기르고 싶은 좋은 습관을 하나 정해서 꾸준히 기록할 수 있는 양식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커버서울의 해빗 키트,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좋은 습관을 기르고 싶으신 분들, 내 일상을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좋은 습관들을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 활용하기가 정말 좋아 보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만들고 싶은 건강한 습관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구독자 오십 분께 커버서울 해빛 캘린더 키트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댓글 작성 후에 구글 폼을 통해 참여 신청서를 작성해주시면 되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정리를 해둘 테니까 이벤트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내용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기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